오늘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이정후 선수가 오라클파크에서 펼친 놀라운 활약을 중심으로 현지 분위기와 경기 분석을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정후 선수가 연이틀 홈런을 터뜨리며 완벽한 부활을 알린 이 경기는 단순한 경기가 아니라 그의 잠재력과 타격 감각이 폭발한 순간이었습니다. 자, 그럼 뜨거운 오라클 파크의 열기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와의 홈 3연전 마지막 경기에서 치열한 접전을 펼쳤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전날 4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해 경기 흐름을 뒤바꾼 3런 홈런 포함 5타수 2안타 3타점 1득점의 맹활약으로 팀의 반등을 이끌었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그는 담담하게 이렇게 말했죠. 2번 타자 채프먼이 아웃되고 3번 라모스가 고의 볼넷으로 걸러지면서 나와 승부할 거라 생각했어요. 어떻게든 안타를 쳐서 점수를 내고 싶었을 뿐입니다. 팬들의 응원이 큰 힘이 됐어요. 이 한마디에서 그의 침착함과 팬에 대한 고마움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이날 이정후는 원래 자리인 3번 타자 중견수로 돌아왔습니다. 상대 선발 투수는 좌완 에두아르도 로드리게스. 이번 시즌 1승 3패, 평균 자책점 6.86으로 다소 흔들리는 모습이었지만 포심, 커터, 체인지업을 섞어 던지는 제구력 좋은 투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지 해설진은 로드리게스는 볼넷을 잘 내주지 않는 투수지만 이정후가 전날처럼 유인구를 철저히 걸러낸다면 충분히 공략할 수 있다고 분석했죠. 과연 이정후는 이 기대를 어떻게 현실로 만들었을까요? 1회 말 애리조나가 솔로 홈런으로 1대0 리드를 잡은 상황. 2아웃 주자 1루에서 이정후가 첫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로드리게스는 초구로 89마일 싱커를 바깥쪽 스트라이크 존에 꽂았고 이정후는 이를 적극 공략했지만 외야 플라이로 아웃. 팬들은 살짝 아쉬워했지만 그의 적극적인 스윙은 타격감이 살아나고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3회 말 애리조나가 6대2로 앞서가던 순간 이정후가 선두타자로 두 번째 타석에 섰습니다. 로드리게스는 다시 88마일 싱커를 스트라이크 존에 집어넣었지만 이정후는 침착하게 지켜보며 1스트라이크. 이어진 2구 로드리게스는 이정후의 몸쪽을 파고드는 싱커를 던졌고 이 공은 방망이에 맞아 위험한 순간이 연출됐습니다. 현지 해설진은 전날 이정후가 몸쪽 공을 스리런으로 연결한 걸 로드리게스가 의식한 거다. 몸쪽 공을 스트라이크 존에 넣으면 장타를 맞을 수 있다는 걸 알기에 유인구로 던지려 했지만 제구가 흔들리며 맞는 공이 됐다고 분석했죠. 이정후는 위협적인 공을 침착하게 받아내며 파울로 만들었고 이후 로드리게스의 91마일 포심과 83마일 슬라이더를 연달아 골라내며 볼카운트를 유리하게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슬라이더를 밀어친 타구는 3루수 앞땅볼로 연결되며 아웃. 그래도 해설진은 타격감이 좋지 않을 땐 유인구에 손이 나갔지만 지금은 스트라이크 존을 벗어나는 공을 철저히 걸러내고 있다. 이정후의 타석 안정감이 확실히 돌아왔다며 그의 변화를 극찬했습니다. 5회 말 선두 타자로 나선 이정후의 세 번째 타석. 바뀐 투수 톰슨은 90마일 싱커를 바깥쪽으로 던졌고 이정후는 이를 지켜보며 볼. 이어진 2구 싱커도 스트라이크 존에 걸쳤지만 이정후는 또다시 침착하게 지켜봤습니다. 톰슨은 78마일 슬라이더로 스윙을 유도하려 했지만 이정후는 전혀 흔들리지 않았죠. 해설진은 이정후가 유인구의 배트를 내지 않는 모습은 투수에게 큰 부담이다. 이런 식으로 끈질기게 타석을 지배하면 투수는 점점 괴로워진다 며 그의 타격 접근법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결국 톰슨은 볼카운트 1스트라이크 3볼에서 바깥쪽으로 크게 빠지는 싱커를 던졌지만 이정후는 꼼짝도 하지 않았고 마지막 스트라이크 존 싱커를 강하게 스윙했으나 우익수 플라이로 아웃. 팬들은 아쉬워했지만 그의 선구안은 이미 투수를 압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7회 말 경기의 하이라이트가 펼쳐졌습니다. 자이언츠가 8대4로 뒤진 1루 주자 노아웃 상황. 이정후는 바뀐 투수 넬스를 상대로 네 번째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넬스는 초구 93마일 포심을 보더라인 위쪽에 걸치게 던졌고 이정후는 이를 지켜보며 1스트라이크. 이어진 95마일 포심은 한가운데로 몰렸지만 이정후의 스윙 타이밍이 늦어 파울. 하지만 넬스가 던진 93마일 포심 유인구를 침착하게 골라내며 볼카운트를 2스트라이크 1볼로 만들었죠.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 넬스의 87마일 체인지업이 한복판에 몰렸습니다. 이정후는 이 실투를 놓치지 않고 강력하게 받아쳤고 타구는 오라클 파크 우측 담장을 훌쩍 넘기는 투런 홈런으로 연결됐습니다. 관중은 열광했고 해설진은 이정후가 유인구를 철저히 걸러내며 실투를 기다린 결과다. 예전 타격감이 좋았을 때처럼 한복판 실투를 절대 놓치지 않는 모습. 이정후의 부활이 시작됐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 투런 홈런으로 스코어는 8대6까지 좁혀졌고 9회 말 이정후는 선두타자로 다섯 번째 타석에 섰습니다. 상대는 마무리 투수 밀러. 초구 96마일 포심을 보더라인 위쪽에 정확히 꽂았고 이정후는 이를 지켜보며 1스트라이크. 끈질긴 볼카운트 싸움 끝에 2스트라이크 2볼 상황에서 밀러의 유인구를 참아내며 풀카운트까지 갔습니다.
해설진은 타격감이 안 좋을 때라면 저런 유인구의 배트가 나갔을 텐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다며 그의 변화를 다시 한번 강조했죠. 하지만 5구째 96마일 포심을 노린 스윙은 타이밍이 늦어 외야 플라이로 아웃. 그래도 해설진은 이정후가 좋은 때와 좋지 않을 때의 차이는 유인구의 배트가 나가느냐로 결정된다. 오늘은 스트라이크 존 공에만 배트가 나가고 있다. 정말 고무적인 모습이라며 그의 타석 접근법을 칭찬했습니다. 결국 자이언츠는 이정후의 투런 홈런을 발판으로 9회 말 8대 7까지 따라붙었지만 끝내 역전에 실패하며 1점 차 패배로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비록 팀은 연승을 이어가지 못했지만 이정후의 활약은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연이틀 홈런, 유인구를 철저히 걸러내는 선구안, 그리고 실투를 놓치지 않는 날카로운 타격. 이정후는 이제 단순한 신인이 아닌 메이저리그를 대표하는 타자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지 팬들과 전문가들은 그의 부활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이정후가 완전히 살아났다는 찬사가 오라클파크를 가득 채웠고 그의 타석 하나하나가 이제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결정적인 순간이 되고 있죠. 한국 팬 여러분, 이정후 선수의 활약을 계속 지켜보며 함께 응원해주세요. 그의 타격은 단순한 안타나 홈런이 아니라 야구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예술입니다. 다음 경기에서도 이정후의 뜨거운 방망이를 기대하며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야구의 열정, 이정후의 열정, 함께 불태워볼까요?